네.
뭐라고? 뭐라고?
이거 그냥 물이야.
그거 그냥 물이야?
응.
아빠 맛이 없어?
응, 맞아.
아, 아빠한테 좀 진하게 타줘 그래.
아빠, 진하게 타줘. 물 맛 없잖아.
아빠 화장실에 있어. 아빠 화장실에 있어.
아빠, 아빠 이거, 이거 진하게 만들어줘.
어?
이거 진하게 만들어줘. 맛 없어.
하나 더 만들어 달라고?
응.
그건 이제 내일 또 먹을 수 있어.
맛이 없대.
하루에 맛이 없다고?
<laughs> 물 맛이래. <laughs> 이거 그냥 물이래.
아이씨.
이거, 이거, 이거 좀, 이거 좀, 이거, 이거 좀, 이거 좀 진하게 줄래?
진하게 아빠가 내일 줄게.
나 해준대.
네. <laughs> 내일 준대?
응.
지금은 안 준대?
응.
어, 어떡해?
깜깜해 보이는데 괴물 나오는데?
깜깜해서 괴물 나올 것 같아?
응.
어떡해?
무서워.
무서워.
응.
헉, 엄마 안아줄게. 안 무섭지?
무서워.
이제 안 무섭지?
응.
엄마 안아주니까 안 무섭지?
응.
그래. 엄마 아빠랑 같이 있으면 안 무섭잖아.
응.
이거 이제 안 먹을래?
응.
그래, 이거 싱크대에 넣어. 맛이 없다며.
맛없네.
맛이 없나?
응. 진하게 줘, 엄마야.
엄마는 할 줄 몰라. 내일 아빠한테 다시 만들어줘 그래.
나 알겠어?
어.
싫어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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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크대에. 싱크대에 넣어줄래?
응, 알겠다.
어. Good job. Very good.
아, 무기라도 안 먹을 거야.
저 물맛이라서 안 먹을 거야?
응, 이거 뭐지? 뭐지?
네가 붙인 스티커.
이렇게.
고마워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꾹꾹 눌러.
알겠다.
꾹꾹.
아니, 어? 이거 먹어볼까?
아니?
달콤한 딸기. 할머니 먹고 고자자.
아니야. 아까 먹었잖아.
마마 먹고 고잘 거야.
그만 좀 먹어라.
마마, 마마 또 많이 먹이야.
신아, 일로 온, 일로 와봐. 치카 해야 돼, 치카.
응.
아니야. 이빨 벌레 생겨.
치카해야 돼. 빨리 나와. 이거 누구 궁뎅인지. 앙! 앙! 궁뎅이 암!
응.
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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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지.
이래기지양.
여기 찌롱. 가자, 치카하러.
아, 진짜. 저, 저, 이거 누가 한 거야?
응, 가자.
이거 누가 한 거야?
뭐? 뭐?
이거, 이거 누가 한 거야?
뭐?
누가 한 거야?
뭔데 그게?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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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누가 한 거야?
물이 어디인데?
물 어디 있는데?
뭔데 그게? 물이 있어?
응, 여기 물 있다.
어, 괜찮아. 그 가습기 물인 것 같아. 가자.
응.
치카하러. 아빠 신이 치카 할게.
응.
해. 아빠 신이 치카 좀 할게. 해.
아빠 신축 좀 할게, 나야 빨리.
신이 뭐 한다고?
신이 갈 거야.
신이 쉬한다고?
신이 집 갈 거야. 갈 거야. 문 안 열려.
<laughs> 조금 기다리면 열어줄 거야.
기다려봐.
여기 앉아봐. 앉아봐.
신이가 또 치카를 한다 그러면 피해줘야지.
앉아서 해, 앉아서.
아빠가 저쪽 화장실로 갈게. 자, 신이 치카해.
치카 할까?